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종중앙공원 제1축구장입니다. 오늘은 2024 K5 세종 충남 디비전 리그 오늘의 첫 경기 충남 예산군 내포 수암축구회 대 세종 욱일FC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내포 수암축구회는 신검석 골키퍼, 이주봉, 서영석, 이범중, 이천수, 이준석, 이진호, 전용남, 이용식, 장준영, 백수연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네.
자, 욱일FC는 김용슬, 김혜식, 김진도, 김재인, 최종영, 허정원, 안우영, 김현범, 정석준, 김태근, 김세광 선수가 출전하는데요.
아, 패스미스네요.
자, 오른쪽 비었죠.
네.
아, 그러나 패스미스.
왼쪽에서 공격 가져가는 건 상당히 좋았고요.
내포수암 빠르게 빠르게.
빨라요, 빨라요. 네, 과감하게 치고 나가는데요.
자, 수비 숫자가 더 많아요.
요, 돌파가 됐어요. 슛!
그렇죠. 밀어줍니다.
네.
오! 야, 지금 수비 숫자가 훨씬 많았는데요.
<laughs> 네. 이용식 선수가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수비가 돼야 되고요.
예, 예.
야, 여기서 와, 맞아요, 맞아요.
허정원 선수도 충북 청주대학교 출신이에요. 네.
순간적으로 지금도 돌파하는 이런 장면들. 야, 지금 내포수안 축구의 9번의 이용식 선수.
예, 예.
야, 빨라요.
엄청 빠릅니다. 두 팀 선수들의 몸싸움이 전반 초반부터 아주 치열합니다.
자, 김현범 지금도 최종용 선수가 아우, 네.
자, 길게 직접 보죠. 오!
<laughs> 예.
골키퍼가 점프. 꼭 강한 것만이 좋은 건 아니죠, 또. 예.
그러니까요. 자, 지금의 그리고 이 욱일에는요, 김씨들이 많네요.
김신이
예, 백포의 김태근, 김재인, 김용술, 김진도 선수거든요. 그렇죠. 이런 패스가 만들어 놔야 됩니다.
공간으로 열어주죠.
연결 좋아요.
자, 이번에 패스 좋았어요.
찬스네요.
자, 쫓아갑니다.
찬스 걸렸어요. 슛!
오른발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오호! 네. 신건서 선수의 슈퍼 세이브고요.
야, 이번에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예. 야, 지금 욱일 선수들이 가질 수 있는 이런 패턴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야, 하지만 신건서 선수도 또 상당히 좋아요. 야, 여기서 패스가 기가 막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자, 예, 타이밍상 지금 이 허정원 선수도 이 찬스를 놓칠 선수가 아니죠.
예.
근데 이 상황을 신건석 골키퍼가 반응했는 이런 장면들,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잘 막아냈습니다.
예. 자, 잘 나와줬고요.
네.
자, 반대쪽인데요.
올려주고 헤더.
찬스예요. 네. 오, 자, 리바운드네요.
자, 흘러간 볼, 리바운드 볼.
네.
자, 아직까지 그러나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아직 나갔어. 네.
야, 아슬아슬합니다.
와, 지금 신건서 선수 이윤재 같은데요.
예, 예. 자, 반대편 열어주고 약간 패스 길었는데요.
반대쪽인데요. 크게 잘 봤어요.
자, 여전히 살려냅니다. 박스 좌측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연결됐어요.
자, 지금은 왼발 슛!
네, 찬스죠. 슛! 네, 네, 한 번 더 갑니다.
아, 그러나 정확치 않아서 다시 한번 왼발 슛!
한 번 더 갑니다. 자, 갑니다. 슛! 네.
아, 첫 슛이 정확하게 발에 맞지 않았습니다.
네. 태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을 인지하고 있고 수비를 잘 하고 해주고 있습니다.
자, 기회입니다. 박스 오른쪽. 자, 그러나 수비 숫자가 더 많죠.
페널티 박스 안쪽인데요. 쫓아갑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띄워주고!
네.
자, 지금은 일단 걷어냅니다.
아.
한숨을 돌렸어요. 내포수암.
네, 허정원 선수가 빠르단 말이에요.
네.
순간적으로 가져갔을 때.
그래서 유니폼을 잡는 역할, 모습까지 지금 나왔는데, 아, 예, 예.
네. 야, 여기서 골키퍼가 약간의 손에 또 터치가 있었고요. 이범종 선수가 예, 우리 스텝도 마찬가지예요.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맞아요. 예.
네, 반대쪽인데요. 오, 네.
오! 골키퍼 막아냅니다. 이야.
와, 신건서.
신권섭 선수가 여러 차례 선방하는데요.
야, 지금이 진행이 됐잖아요.
그럼도 그러니까요.
자, 여기에 대한 반응이었고 머리에 맞췄는데, 와, 지금, 예.
등에 맞았죠, 지금? 등에. 아.
야, 그러면서도 골문 쪽으로 향하는 유효.
6일. 자, 쫓아갑니다.
오, 잡아냈어요.
오, 기회예요, 기회!
잤어요. 잤어요. 자, 반대쪽으로 봐야 되는데, 네.
자, 지금 밀고 들어갑니다만 수비수가 더 많습니다. 박스 안쪽입니다. 뒤로 넘겨주고 오른발 슛!
자, 열어줬습니다. 슛! 네.
빗나갑니다. 야, 지금 김현범 선수의 과감한 슛이었고요.
야, 이 최정영, 자, 저 지금도 낮은 cutback이었고, 자, 미드필드 두 명이 만드는 작품이었잖아요.
완벽한 기회였어요. 김현범. 네네네.
야, 이게 들어갔으면 슈팅까지도 나쁘지 않았는데, 자, 좀 늦었어요.
아, 타이밍 놓쳤네요.
네.
자, 그러나 오른쪽으로 연결 약간 길었는데요.
자, 잡아냈어요.
자, 뒤로 힐 패스.
아, 네. 오.
그러나 다시 한번 살려냅니다.
자, 찬스 하나 만들어야죠.
자, 오른발 슛!
자, 슛!
야!
오! 정석준이 막아냈습니다. 네. 와.
야, 양 팀의 골키퍼들이 아주 좋은 장면 여러 번 보여줍니다.
<laughs> 네. 빠른 슈팅이죠.
예.
야, 터치하고 바로 꽃볼, 꽃땡이로 잡거든요.
그렇죠.
네.
이게 이용식 선수 능력이 있어요.
<laughs> 있어요.
예, 예.
야, 지금도 타이밍 보세요. 와, 반응 좋았는데 이거 골키퍼 있잖아요. 정석준이, 내가 정석준이다. 아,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네. 아, 잘 끌어냈어요.
아, 그러나 자, 천천히 움직이죠.
자, 여기서 이제 과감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연결됐는데요.
왼발로 밀어주고 오른쪽 박스 안쪽까지 몸싸움 일단 걷어냅니다.
오, 네. 여기서 패스 연결해줬는데 여기서 몸으로 그냥 툭 쳐버렸다면요.
여기에요, 여기. 예. 나가 떨어집니다.
오우, 네.
자, 계속되는 우길의 공격 박스 안쪽
자, 찼어요. 찼어요. 아직 안 나갔어요. 안 나갔는데요. 반대쪽.
짧게 밀어주고 오.
네.
다시 한번 김현범 왼발 슛!
자, 가면 열렸어요. 슛!
수비수 못 맞고 다시 한번 굴절됩니다.
네. 자, 여기서 잡아내면 이용식인데, 이용식인데, 이용식이에요.
빠르게 넘어갑니다. 이용식 살아있습니다.
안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이용식
반대쪽 있어요. 반대도 있는데요. 반대쪽 주면 아하!
봐줍니다. 그러나 골키퍼가 먼저 잡아냅니다.
네. <laughs> 보기는 맞는데.
그리고 이용식이 오른쪽 무릎을 감싸주고 좀 넘어져 있습니다.
네. 아하. 자, 괜찮아야 됩니다.
네. 자, 우길의 공격 하프라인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야, 연결 좋아요. 자, 공간 열어주면 자, 갑니다.
자, 공간 열어주고 김현범 슛!
갑니다. 슛! 와! 신건섭 슈퍼 세이브입니다. 와.
이야, 신권섭이 오늘 여러 번 막아줍니다.
야, 그리고 또 최전방에 허정원 선수가 반대쪽인데요.
또 한번 올려주고 오른발 슛!
찬스 슛! 자, 여기서 슛!
골포스트 맞고 빗나갑니다.
네. 두드리면 열려야 되는데. 와, 지금도 강력한 슈팅을 때려줬습니다.
이야,
아, 실제만 자, 지금도 잘 들어. 야, 여기서 일단은 제가 공간에도 킬 패스가 들어갔는데 이걸 신건 선수 반응하는 거 보세요.
네네.
와.
아, 잘 막아냈습니다.
야, 엄청 잘하네요, 지금 골키퍼.
네.
야, 여기서도 슈팅 때렸는데 와.
요게, 야,
야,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안우영 선수였잖아요.
네.
짧게 넘겨주고 다시 리턴 패스 이어봤습니다. 김현범.
아, 연결 잘하네요.
예, 자, 좁은 공간이죠.
공간이네요. 자, 찼어요. 열렸어요. 슛!
오른발 슛! 자, 여기서 쫓아가는 선수가 있었습니다. 발에 맞지 않았습니다.
결정적인 찬스를 한두 번 온단 말이죠.
맞습니다. 예.
그 상황을 가져갈 수 있다면 축구에서 끝장나는 거죠, 뭐.
예.
예. <laughs> 반대쪽이에요.
<laughs> 자, 내포수암 반대편 길게 연결.
잘 봤어요. 이용식이세요. 슛!
또 오른발 슛! 바로 이거거든요.
들어갔어요. 옵사이드네요.
아, 여기서 오프사이드.
네. 와, <laughs> 하지만 그러니까요.
저희가 얘기하는 게 이런 거예요.
이용식 선수의 터치 너무 좋았고, 와, 감각적으로 반대쪽을 먼 쪽으로 해줍니다.
아, 예.
야, 여기서 와, 여기서 반대쪽으로 정말 잘 연결을 해줬고요.
한 번에 잘 봤어요. 기가 막히게 봤습니다. 아, 그러나 여기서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면서 맞습니다.
와, 선수들이 너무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뿌려줬는데요.
예. 자, 반대편 헤더.
야,
자, 두 선수 넘어져 있고 계획했던 그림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실 살짝 짜증이 난단 말이에요.
어허, 짜증나죠.
예.
부담스럽고요.
예, 예.
예, 그 몸싸움입니다.
예, 예.
자, 주고 들어갑니다.
자, 왼쪽 밀어주죠.
야, 연결됐어요.
아, 한 명 제쳤고 박스 좌측.
툭치죠. 찬스요. 찬스요. 찬스인데요. 찬스입니다. 찬스인데요. 여기서 반대쪽으로.
왼발로 먼저 걷어냅니다.
오호!
그러나 살아있죠.
네. 와, 오늘 신건섭.
야, 여러 번 막아냅니다.
야, 조용훈 선수에게 패스.
여기거든요.
예, 자, 지금도 두세 명 제끼고 골키퍼하고 1대1이었는데, 아, 여기서도 와.
여기에요. 아,
<laughs> 야, 내 뒤에 그 좀 뭐랄까, 실점은 없다.
영훈입니다.
자, 야, 잘 열어줬어요.
오른쪽.
자, 이제 여기서 하나 올라가야죠.
자, 박스 오른쪽에서 올려줍니다.
올라가야 돼요. 반대쪽인데요. 슛! 자, 슛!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네. 드디어 열립니다.
야, 지금 후반에 드디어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허정원입니다. 네. 야, 축구에서 위기 대 찬스거든요.
1대0. 네.
야, 이거를 놓치지 않는 허정원 선수고요.
아, 결국은 하나 넣었네요.
예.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잘 열어줬죠. 바운드가 되는 거에 대한 수비를 지금도 수비수가 많았는데 이 낙하지점을 찾지 못했고요.
예.
자, 지금 신건섭 골키퍼도 어쩔 수 없는 지금 얼음이 발에 터치가 됐네요.
네.
그리고 먼 쪽에 야, 이거 허정원 선수 안 놓치죠. 예, 맞아요, 맞아요.
8cm입니다. 예.
어우, 제공권도 있으면서 찬스!
예. 저 오른발 슛!
와!
야, 이번에 막아냅니다.
이걸 야, 정석준 이걸 반응합니다. 와! 야, 이거 들어가는 거거든요.
와, 그러게요.
와, 이용식 선수의 터치에 가까운 쪽으로 정말 기가 막히게 때려줬는데, 야, 정석준. 자, 지금 완전히 무주공산이었단 말이에요.
근데요.
야, 이거 봐. 와, 이걸 진짜 잡아냅니까?
길게 공간 패스 연결해주죠.
야, 주고 들어갑니다. 또 들어가요.
예. 박스 오른쪽에서 짧게 넘겨주고, 자, 띄워주죠.
야, 자, 한 번에 올라가면 슛!
크로스! 아, 그러나 약간 미치질 못했습니다.
네. 아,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 K5의 수준이 이 정도예요.
네.
예? 이거?
어지럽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축구 상대적으로 정말 이 탄탄한 어떤 경기력, 선수들의 개인적인 능력.
예,
야, 그리고 15분에 이 김원범 선수, 걸렸어요.
오른발 슛!
요!
살짝 벗어납니다. 김현범도 은근히 그 능력이 있어요.
네. 이 춘천 시민축구단에 있었는데,
욱일의 공격입니다. 하프라인 통과합니다.
야, 또 스타트 갑니다. 자, 갑니다.
자, 공간 잘 열었어요. 노영훈 박스 좌측.
나영훈이에요, 노영훈. 자, 노영훈인데요.
노영훈 왼발로 밀고 오른발 슛!
반대쪽 슛! 이거 막아냅니다.
아, 이걸 또 막아내네요. 와우.
와우.
신권섭
네, 슈퍼네요. 야, 여기서 보면 반대쪽 잘 봤고요. 이거 바로, 예.
기가 막히게 막아냈어요.
자, 이게 중요한 건 경기 끝나고 MOM을 우리가 선정하잖아요.
예. 네네.
그 인터뷰를 제가 볼 때는 오늘 만약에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지만 신권섭을 해야 돼요.
승패.
딱 알맞는 선수를 가져갔어요. 야, 걸렸어요.
자, 정면에서 넘겨주고 좋은 기회.
주고 들어가죠. 찬스예요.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는데요.
자, 좌우 흔들면서 오른발 슛.
야, 슛! 아, 자, 아직 살아있어요. 자, 갑니다.
수비수 못 맞고 왼발 슛!
슛! 아직 안 들어갔는데요. 슛!
안 들어갔어요.
슛! 자, 슛! 아, 네.
안 들어갔어요.
와, 이것도 신권섭입니다. 네.
야, 수비하는 과정에서 여기죠.
<laughs> 야, 여기서 수비 가랭이 사이로, 네, 세네 명 했는데 이것도 가랭이 사이로 빠졌단 말이에요.
다리 맞고.
야, 이게 그리고 수비 집중력 보여줬고, 와, 오늘 또 이 이범중 선수도 정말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이거 하나 제공권. 아, 짧아요. 자, 슛!
자, 살아있어. 오른발 슛!
네. 야, 이 김혜식 선수예요.
네. 자, 부상 치료로 잠깐 빠져 있었던 최종영 선수가 다시 투입이 됐습니다. 야, 우길 빠르게.
아, 또 속도 있어요. 속도 있는데 반대쪽으로 열어줬는데요.
약간 예, 열었어요, 열었어요.
쳐봐야죠.
왼발 슛.
그렇죠. 자, 아하, 네.
자, 접어놓고 아, 여기서 완벽한 기회 또 놓치고 말았습니다.
야, 아, 굿 봤어요.
다시 리턴 패스 김현범. 자, 노영훈에게 밀어주죠.
야, 연결됐어요. 자, 여기서 찬스 대슛!
김현범 박스 좌측 오른발 슛!
오, 나갔네.
야, 이걸 또 막아내네요.
와, 이번엔 골포스트예요.
신권섭 선수 대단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순간 공간 패스 너무 좋았고 슈팅 가까운 쪽으로 때려줬거든요. 와.
골포스트 맞고
네. 야, 일단은 신건, 맞아요.
cm 엄청난 신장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공간 열렸어요. 자, 3대 1이에요.
예, 박스 오른쪽
3대 1이에요. 반대쪽인데요. 슛!
오른발 슛! 골!
들어갑니다.
추가골이 나옵니다. 2대0 앞서갑니다.
야, 이 감독의 용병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교체 타이밍 기가 막혔고 측면이 완전 열어줬잖아요. 아, 지금도 보고 있잖아요. 반대쪽으로 정말 잘 열어줬잖아요.
네,
이거 놓치지 않는 노영훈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노영훈 선수가 들어간 것이 후반에 굉장한 활력소가 된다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골까지 만들어냅니다.
8분에 이범중 선수가 자기, 또 스타트했어요. 또 스타트 걸렸어요.
또 뛰어요, 또 뛰어요. 노영훈, 노영훈 또 뜁니다.
노영훈이에요. 노영훈이에요.
골키퍼 1대1 제쳐놓고 노영훈 가볍게 추가골 3대0.
노영훈이에요. 노영훈이에요. 와. 야, 팀에 빠른 선수가 있다라는 게 이런 거예요.
예.
야, 지금도 라인 브레이크고요. 야, 노영훈 슈퍼맨이네요.
그래도 너무 잘해갖고, 야, 지금부터 툭 치니 이게 지금은 신건석 골키퍼가 나오는 타이밍이긴 했지만 늦었단 말이에요.
네.
야, 이게 안 나올 수도 없고. 야, 근데 여기서 야, 이 노용훈의 선수의 이 테크닉.
또 3대 0으로 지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야, 지금도 수비가 4명이고 공격수가 3명인데요.
예, 오히려 살았습니다.
야, 또 걸렸어요.
박스 안쪽 오른발 슛!
노용훈! 노용훈! 와. <laughs> 노용훈, 야, 군계일학이네요.
대단합니다, 진짜. 예.
적절하게 쓰면서 경기를 완벽하게 이거 매듭을 질 수 있는 노용훈!
그렇죠. 아, 기회예요.
노용훈!
노영훈 왼발 해트릭!
노용훈! 들어갑니다. <laughs> 이야.
추가 시간 노영훈 선수가 네 번째 골을 만들면서 후반에만 세 골 해트릭을 기록합니다.
야, 일단은 전방서부터 수비를 하지 못하고 또 수비에서 이제 상대가 빠른 선수가 투입이 되다 보니, 와, 지금 뭐 욱일의 팬들 있잖아요.
후반에만 네 골이에요 지금.
신바람 났고요.
그중에 세 골을 노영훈이 만들어냅니다.
야, 이 타이밍 보세요. 여기서 바운드가 된 거를 처리하지 못했잖아요. 노용훈 이거 놓칠 노용훈 아니잖아요.
예, 살짝 띄워서.
노용훈이 예, 세트트릭입니다.
예. 이야, 노영훈 대단합니다.
오, 이거 이러면 욱일 있잖아요. 아, 경기 끝났네요.
네, 이대로 오늘의 첫 번째 경기 결국은 충남 예산군 내포수암축구회 대 세종 욱일FC의 첫 번째 경기는 4대 0으로 욱일FC가 이렇게 되면 4승 무패 여전히 1위를 지켜가고 있고 첫 패배를 안게 되는 내포수암축구회입니다.
와.